이번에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이제 좀 이게 심적으로 많이 힘든 삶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자꾸 오니까 좀 지치고 막 이렇게 한데 자꾸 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그런 좀 뭐 조금 엄마하고도 약간 트러블도 있었고 한데, 그렇게 생각해보면 그게 하늘 문제도 아니고 그냥 내가 조금 더 수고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내 몸이 지쳐버리니까 이제 자꾸 조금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하나님께 참 죄송한 한 주 이제 요번에 추석이 되었는데, 그래도 제가 늘 감사한 거는 그냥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10시부터 10시 5분까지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때는 이제 기도 한참 하다 보면 4분 이렇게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하는데, 또 길게 할 때는 10분까지 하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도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하면 길어져요. 이제 목사님부터 해서 쫙 해서 주집사님, 우리 다솔이 이렇게 해가지고 또 혜지까지도 기도하게 되고, 우리 석기 다 기도하게 돼요. 어쨌든 호경 씨까지도, 호경 자매님까지도 기도하게 되는데, 그렇게 저를 이렇게 부족한 저를 갖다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귀한 영혼들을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좀 이제 부족한 저희들로 인해서 참 감개무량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유, 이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께 택해 주셔서 이렇게 또 예배 드리게 이렇게 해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모두 모두 연단 가운데서도 저를 또 이렇게 오뚜기처럼 또 탁탁탁 세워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또 모든 환경을 바라볼 때 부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마음을 돌려주시게 하고, 그래 너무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마음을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예수 믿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 기쁨은 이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전혀 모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계속 불평불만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돌려주고 또 돌려주고 마음을 고쳐주시고 또 이렇게 치유해주시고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하는 게 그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수 믿기를 너무 잘했고 정말 복 받으신 거예요. 나는 복 받은 사람이다 생각이 들어요. 예수 믿게 해주신 건 너무 복 받고, 여기 우리 선린교회 또 만나서 부활복음을 듣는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감사하고, 이게 자유함이 있어요. 옛날에는 은혜와 진리교 다닐 때는 행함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교회였거든요. 행함이 아니라 율법주의 그게 많아요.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행함 믿는 믿음을 해야 된다 했는데도, 이게 부활복음 들으면서 참 어렵지만 좀 깊숙이 들어가면 좀 어려워요. 근데도 자유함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 자유함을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하고 또 다음 주도 한 주간 살아가겠지만 또 마음이 또 이렇게 저렇게 하겠지만 그 마음을 또 이렇게 다잡아주고 이렇게 치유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